자, 몇 명? 두 명. 두 명의 학생이 7개의 의자에 앉는 방법의 수는 일단 몇 가지야? 첫 번째 학생이 선택할 수 있는 경우의 수가 넷, 다섯, 여섯, 일곱 개니까 7가지. 두 번째 학생은 6가지니까 7P지, 7P. 자, 두 명의 학생이 7개 의자에 앉는 방법의 수는 일단 7 곱하기 6이야. 42가지. 자, 그런데 그 중에서 뭐야? 두 명 사이에 적어도 하나의 빈 의자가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는 빼야 되겠네. 이렇게 빼. 뭘 빼는 거야? 두 학생이 어떻게? 두 학생이 A, B가 이웃하는 경우를 빼면 되겠네. 이렇게. 42 빼기. 자, 이웃하는 경우는 A, B가 이렇게 앉거나 하나, 이렇게 앉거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가지 자리가 생길 거고, 각각에 대해서 A가 앉고 이렇게 B가 앉거나 또는 B가 앉고 A가 앉거나, 그지? 잘 바꿀 수가 있지? 곱하기 2. 여섯 가지의 두 개의 자리에 각각에 대해서 자리 바꿈 가능 곱하기 2. 42 빼기 12. 답은 얼마? 30. 이렇게 풀면 되겠습니다.